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서해선 연장 구간은 소사역에서부터 김포공항을 거쳐 대곡, 일산역까지입니다. 그런데 이번 2023년 7월 1일에 개통하는 연장 구간은 소사역에서부터 대곡역까지입니다. 2023년 7월 1일에 개통하는 노선은 서해선 연장 구간입니다. 이름은 서해선이지만 사실은 수도권 광역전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소사역에서부터 원시역까지 운행하고 있는 서해선 전철이 북쪽으로 더 연장하여 부천종합운동장, 원종, 김포공항, 능곡역을 거쳐서 대곡역까지 운행하는 것입니다. 총 사업비 약 1조 5천억 원이 투입된 이 연장 노선은 총 길이 약 18km입니다. 노선 길이는 길지만 중간 정차역이 적어서 운행 소요 시간이 약 20분 정도로 아주 빠르게 운행하는 전철 노선입니다. 서해선 전철의 배차 간격은 10분에서 15분 정도로 낮 시간대에는 배차 간격이 다소 긴 편이기 때문에 미리 시간표를 확인하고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해선 개통의 효과는 현재 전철을 이용하면 크게 돌아가는 주요 지점을 서해선을 통해 아주 빠르게 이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현재 대곡역에서 소사역을 가려면 용산역까지 가서 아주 크게 돌아가야 해서 약 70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러나 서해선 개통 시 한 번에 쭉 내려가기 때문에 20분이면 가능합니다. 일산에서 김포공항, 자가용으로 가거나 시내버스를 이용한다면 행주대교를 건너면 바로 갈 수 있지만 전철로 가려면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까지 가서 길고 긴 환승 통로를 거쳐서 다시 공항철도로 갈아타야 합니다. 그래서 무려 40분이 걸립니다. 2023년 7월 1일 서해선 개통 시에는 대곡역에서 김포공항역 11분 정도면 갈 수 있을 정도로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부천시에는 크게 1호선과 7호선이 동서로 지나고 있지만 남북으로 있는 철도망이 없고 특히 부천 원종동에는 전철역이 없어서 인접한 역으로 시내버스를 타고 가야만 했습니다. 이번에 개통하는 서해선 연장 구간에는 부천시를 남북으로 이어주고 있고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는 7호선으로 환승이 가능합니다. 또 전철이 없는 원종동에도 원종역이 생겨서 이 지역에도 드디어 전철 혜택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외 고양시와 서울 김포공항, 부천, 시흥, 안산이 서해선 전철과 함께 하나로 이어져 경기 서부 지역으로 가는데 훨씬 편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국내선과 일부 국제선 비행기를 이용할 수 있는 김포공항이 바로 서해선 전철과 이어진다는 장점이 생깁니다. 고양, 부천, 시흥, 안산에서 김포공항을 가려면 지금은 전철보다 다른 대중교통편이나 자가용을 이용하는 것이 편하겠지만 서해선 전철과 함께 이 지역에서 김포공항을 오가는데 소요시간이 훨씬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시흥이나 안산 지역에서는 서울 강서, 김포 방향으로 향하는데 지금처럼 크게 돌아갈 필요가 없어집니다. 서해선 개통은 특히 부천이나 고양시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데 더 편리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김포공항역에서는 서울 시내로 향하는 노선과 환승이 가능한 만큼 고양시에서는 서울 강서, 영등포 그리고 강남 방향으로 향하는데 또 하나의 새로운 경로가 생기는 것이고 부천 쪽에서도 서울 도심으로 향하는 또 하나의 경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산에서 여의도, 강남, 부천에서 서울 도심 방향은 이미 다른 대체 노선이 있고 서해선 배차 간격이 생각보다 길다는 점, 그리고 뒤이어 소개할 또 다른 문제로 인하여 서해선을 탈지 지금의 경로로 이동할지는 한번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수도권에는 많은 전철 노선이 생기면서 이제 3개, 4개 노선이 교차하는 환승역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김포공항역에서 서해선 전철이 개통함에 따라 이 역은 국내에서 최초로 무려 5개 노선이 교차하는 환승역이 됩니다. 5호선, 9호선, 공항철도, 김포골드라인, 그리고 서해선이 김포공항역에서 교차하면서 이제 김포공항역에서 갈 수 있는 행선지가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그만큼 환승하기 복잡해진다는 단점이 생깁니다. 무엇보다 김포공항을 향하는 9호선과 공항철도, 김포 골드라인은 국내에서 대표적인 혼잡 노선이라는 데 있습니다. 여기에 서해선을 통해 경기도에서 들어오는 이용객이 더 유입된다면 이들 노선의 혼잡은 더 심해질 것입니다. 먼저 2021년 기준 혼잡도 241%를 찍는 김포 골드라인, 김포에서 부천 등을 오가는 이용객이 김포 골드라인으로 유입된다면 서해선 개통 이후 혼잡도가 또다시 증가할 우려가 있습니다. 공항철도 역시 부천, 시흥 쪽에서 상암동이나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이용객이 유입된다면 혼잡도가 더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우려되는 노선은 바로 9호선 급행열차입니다. 9호선 급행열차는 개통 직후부터 상당한 혼잡을 보였던 노선으로 4량에서 6량으로 칸수를 늘렸지만 이후 김포 골드라인이 개통하여 김포시에서 유입되는 이용객이 계속 증가하면서 다시 혼잡도가 크게 늘어난 노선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로 다시 200%에 근접한 혼잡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김포공항역에서 고양, 부천 등에서 유입되는 승객이 9호선 급행열차를 이용한다면 또다시 이용객이 증가할 것입니다. 현재 9호선 김포공항역은 이미 시외에서 들어오는 환승객으로 인해 급행열차의 경우 김포공항역 출발 직후부터 출근시간 혼잡도 80% 정도에서 출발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부천, 고양시 이용객이 유입된다면 9호선 급행열차는 이미 김포공항역에서 혼잡도 100% 가까이 찍고 출발할 가능성이 높아 자연스레 9호선 최대 혼잡도도 증가할 것입니다. 9호선은 그래서 증차 시기를 최대한 앞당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서해선 대곡역에서 소사역 구간은 2016년에 착공하여 7년 만에 개통하는 것입니다. 원래 이 노선은 2021년 개통 목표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포공항역에서 능곡역 구간을 하저터널로 통과하는데 이 구간의 공사가 늦어져 2023년으로 미뤄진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공사 진척도가 빨랐던 소사역에서 부천종합운동장, 원종역까지 우선 개통을 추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분 개통도 이루어지지 못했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개통 시기는 2023년 1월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서해선 연장에 따른 차량을 추가로 투입해야 했는데 이 부분이 또 늦어져 2023년 1월 개통에서 또다시 연기, 마침내 2023년 7월에서야 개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영상을 통해 소개했듯이 서해선은 사실 대곡역에서 경의중앙선으로 합류, 일산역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7월 1일에는 일산역까지 가지 않고 대곡역까지만 개통합니다. 이는 경의중앙선 구간으로 들어가기 위해 기존 차량의 설비 개선이 필요한데 이것이 늦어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7월 1일 서해선 개통 시에는 일단 대곡역까지만 운행하고 대곡역에서부터 일산역까지 서해선 추가 연장은 이르면 8월 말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서해선 일산역까지 운행 시에는 마치 한대앞역에서 오이도역 구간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타는 곳으로 경의중앙선, 서해선 두 개의 열차가 운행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7월 1일 개통하는 서해선 대곡역에서부터 소사역 구간과 관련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후에 서해선 모습을 소개하자면 우선 현재 한창 공사 중인 신안산선 구간이 개통한다면 시흥시청역에서부터 원시역 구간은 신안산선과 선로를 공용하게 됩니다. 현재 서해선 시흥시청역에서부터 원시역에서는 소사, 대곡역 방향으로 향하는 열차만 이용할 수 있지만 신안산선 개통 시에는 이곳에서 KTX 광명역, 구로 디지털 단지, 영등포, 여의도역으로 향하는 신안산선 열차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신안산선 개통은 현재 2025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 개통하는 서해선 역들은 다른 노선과 추가 환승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우선 부천종합운동장역은 7호선 외에 현재 추진 중인 GTX B노선과 환승역이 됩니다. 원종역은 2030년 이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대장 홍대선과 환승역이 됩니다. 대곡역의 경우는 지금은 3호선과 경의중앙선 그리고 서해선 이렇게 3개 노선 환승역이 되는데 여기에 더해 2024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GTX-A 노선 역시 대곡역에서 갈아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대곡역은 4개 노선 환승역이 됩니다. 대곡역에서는 이외에 철도 노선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일영, 송추를 거쳐서 의정부로 향하는 교외선입니다. 2004년 4월 정기여객 열차 운행이 중단되었으나 이 교외선에 다시 열차가 달리게 하는 사업도 현재 추진 중에 있으며 교외선에 다시 열차가 달리게 된다면 대곡역에서는 교외선 열차까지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